안녕하세요. 강선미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기본과정 민법 네 번째 시간입니다. 반사회 질서와 이중매매에 대해서 정리한 부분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 제백삼 조에 나오는 반사회 질서의 법률 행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본 건데요. 아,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 행위는 무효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사회 질서에 해당한다, 안 한다 라는 그 판단 시점은 언제냐 하면요. 법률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아, 법률 행위 당시에 반사회 질서에 해당하는 그런 행위였다 하면 무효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법률 행위가 성립하고 난 이후에, 이후에 반사회성을 띠고 있을 경우에는 반사회적 행위라고 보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화면 넘어갑니다. 자, 사회 질서 위반의 효과, 어, 반사회 질서일 때 어떤 효과가 있냐 하면은요. 자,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반하는 법률 행위는 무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즉, 당사자가 그 법률 행위에 의하여 발생시키려고 한 어떤 법률 효과가 있을 거예요. 효력, 법적인 효력. 그 발생이 부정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어, 효과, 원하는 효력, 그런 것이 일어나지 않는다. 아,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이 무효는 절대적인 무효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절대적인 무효라는 것은 선의의 제삼자를 보호하는 규정도 없어요. 그래서 어, 누구도, 어느 누구도 그 사회질서 위반 행위에 유효를 주장할 수 없다. 아, 유효를 주장할 수 없어요. 아무도. 그냥 절대적으로 무효입니다. 반사회 질서로 인해서 어, 일어난 법률 행위는 절대적인 무효입니다. 선의의 제삼자 보호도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했고요. 만약에 반사회 질서가 채권 행위인 경우에도 어, 무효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권리잖아요. 권리. 아, 무효이기 때문에 권리도 없고 의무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처음부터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런 개념을 가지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이행 전에 아무것도 권리도 없고 의무도 없는 거고, 만약에 그것을 뭐 자기가 뭐 돈을 주-, 지불했다거나 어떤 이행을 했을 경우에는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합니다. 이내, 이행을 했을 경우엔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는 권리, 이 지금 권리인데 그 권리 행사를 하지 못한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어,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한다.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또 반사회 질서의 유형은 빨간 글씨이기 때문에 중요한데, 어, 새로운 화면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네, 반사회 질서의 유형으로는 어, 뭐 한 여섯, 일곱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정의 관념에 반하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아, 예를 들어보자면 어, 범죄를 내용으로 하는 행위, 어, 안 되죠. 그리고 매도인의 배임 행위에 매수인이 적극 가담하여 맺어진 부동산 이중매매 계약, 아, 이것이 바로 반사회 질서에 해당되어서 무효가 되는 건데요. 어, 지금 이제 본 영상 어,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중매매에 대해서 또 자세히 어, 저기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때 요 반사회 질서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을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다음에 두 가지 요 부분은 반사회 질서 행위로 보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양도소득세의 일부를 회피할 목적으로, 아, 소득세 너무 많이 낸다 하는 생각에 좀 억울한 마음에 매매계약서 실거래 내, 거래 그 가격보다 적게 기재한 행위, 아, 이 정도는 어, 반사회 질서 행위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리고 강제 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 설정 등기를 격려하는 행위, 예, 허위로 근저당 설정을 하는데 이거 이제 약간 좀 뭔가를 피해볼 목적으로, 어, 면할 목적으로 했을 경우에 이런 두 가지 경우에는 반사회 질서 행위로 보지 않는다. 이 부분은 이제 저기 케이스로 조금 외워둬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인륜에 반하는 행위, 그래서 부첩계약 이런 거, 어, 강사님들이 여, 어, 예로 많이 드는데 사실 어, 요즘 세상에도 아직 이런 게 있나 싶, 싶은 생각이 또 드, <laughs> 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이 단어를 별로 얘기하고 싶지조차 않은데 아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부첩계약 아니면 자가 아들이 딸이 부모와 동거하지 않겠다라는 거, 아니면 처, 아내가 남편과 동거하지 않겠다. 뭐 그렇게 계약을 했다거나 그런 계약은 무효라는 겁니다. 인륜에 반하는 행위로 보아 무효라고 어, 정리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개인의 자유를 심하게 제한하는 행위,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를 들면 혼인하면 퇴직하겠다는 각서를 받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혼인 시 절대로 이혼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써준 행위라든지 이런 것은 무효입니다. 예, 개인의 자유를 심하게 어, 제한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생존의 기초가 되는 재산의 처분 행위. 그래서 뭐 장래에 발생할 나의 전 재산을 양도하겠다라는 그런 계약은 무효입니다. 네, 그런 계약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나머지 부분은 새 화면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나치게 사행적인 행위라고 했어요. 도박 같은 거를 말하는 건데요. 도박 자금의 대여 행위, 요거 무효입니다. 도박 자금의 대여 행위 무효이고, 도박 채무의 변제 방법으로서 토지를 양도하는 계약, 이것도 무효입니다. 아, 내가 어, 나한테 돈을 좀 꿔주라. 내 땅을 너에게 주겠다. 아, 이것은 그, 그 상대방이 돈을 꿔주면서 오케이 했더라도 이 부분은 계약이 무효입니다. 예, 이런 거는 무효인데, 그 다음에 이 당구장 표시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자면, 자, 이 당구장 표시는 먼저 결론부터, 결론부터 말하면 무효가 아니에요. 자, 뭐냐 하면, 자, 그 채무자가 도박 채무, 이제 돈, 돈을 꾼 사람이죠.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부동산의 처분을 위임받은 채권자, 예, 그 돈을 꿔준 그 사람한테 내 땅을 좀 팔아줘. 내가, 어, 빚을, 그렇게 해서 빚을 갚을게. 뭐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부동산의 처분을 받은 그 채권자가 이제 제삼자에게 부동산을 매도한, 매도한 경우에 이때는 자, 무효가 아닙니다. 뭐냐 하면 부동산의 그 처분에 관한 대리권, 아, 돈, 저 땅 좀 팔아줘. 내 또 땅 좀 팔아줘. 이랬기 때문에 이 대리권은 그 채무 변제와는, 그 변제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그 대리권은 어, 무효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대리를 받아서 이 채권자가 제삼자에게 그 팔았다면 그 매수 행위도 역시 무효가 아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요 선의의, 만약에 이 사람이 선의의 제삼자라면 선의의 제삼자는 보호를 받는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살짝 조금 뭐 비-, 헷갈리기 쉬운데요. 어, 내 땅을 줄게. 나, 나한테 돈 좀 빌려줘. 이런 경우에는 그 계약은 무효이고요. 내가 너한테 돈을 좀 빌려서, 어, 대신에 내 땅을 좀 팔아줘라. 내가 그거 팔면 너한테, 어, 돈을 갚을게. 이런 경우에는 어, 유효가 된다는 거예요. 요, 요거 차이점 잘 알아두시고요. 다음에는 동기의 불법이라고 이제 여섯 번째 나옵니다. 이거는 법률 행위 자체는 사회 질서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기에, 그 동기에 반사회성이 있는 경우에 역시 무효입니다. 예를 들면 살인을 위한 무기를 매수했다. 무기를 샀다. 요거 그냥 뭐 사, 돈 주고 물건을 샀다라는 뭐 이런 거지만 사실은 살인의 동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 무효고요. 범행을 모의하기 위한 그 가옥의 임차, 가옥을 빌렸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역시 어, 동기의 불법에 걸리, 걸려서 어, 반사회 질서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자, 요런 부분이 시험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빨간 별표를 쳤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빨간 글씨를 썼으니까 여러분 잘 이해해 주시고요. 이중매매는 다시 다른 화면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중매매라는 것은 뜻이 뭐냐 하면요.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일단 그 첫 번째 매수인을 제일 매수인이라고 하고요. 매수인에게 돈을 받고, 예, 이제 물건을 팔겠다고 돈은 받아놓고 소유권 이전 등기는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 여기까지가 첫 제일 매수인, 제일 매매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리고는 다른 매수인, 제이 매수인이라고 하고요. 다른 매수인에게 돈을 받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해줬어요. 그래서 요 두 번째 매매를 제이 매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부동산에 대해서 아, 이 매도인이 돈을 두 번 팔, 두 번이나 받고 두 사람에게 팔고 두 번째 사람에게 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다는 이런 어, 경우인데요. 자, 이런 이중매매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건데, 자, 원칙은 제일 매매, 제이 매매가 모두 유효합니다. 이것도 기억하셔야겠죠. 모두 유효해요. 어, 이제 모두 유효한데 소유권은 현재 제이 매수인에게 있겠죠. 등기가 거리 같기 때문에. 자, 소유인은, 소유권은 제이 매수인에게 갔기 때문에, 그러면 제일 매매를 한 이제 제일 소유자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제일 매수인. 제일 매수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매도인에게는 요 이제 제일 매매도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제일 매수인에게 의무가 있잖아요. 소유권을 이전할 그런 의무가 있어요. 소유권을 이전할 의무가 있는데, 채무가 있는데 그 채무를 이행할 수 없어요. 어, 제이 매수인에게 이미 소유권이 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럼 이제 매도인은 채무 불이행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고, 이건 이제 채무 불이행을 바탕으로 제일 매수인은 어떻게 해요? 제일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선택권이죠. 어, 해야 되겠죠. 뭐 이거 말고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일 매수인은 해지할 수 있고, 이제 여지를 줬으니까 해지해야겠죠. 해지할 수 있고, 매도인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랬습니다. 손해배상 청구해야겠죠. 내 돈 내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일단 이중매매 자체는 모두 유효하다. 이런 거고요. 이제 예외가 있죠. 이거 예외는 아까 반사회 질서에 해당하는 그런 케이스인데, 만약에 제이 매수인이 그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이 배임행위는 이거 이제 제일 매매에 대해서는 배임행위를 한 거잖아요. 제일 매수인에게 돈을 받고 팔아놓고서 다른 사람에게 또 팔았으니까. 자, 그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했을 때는 무효입니다. 이것이 바로 반사회 질서에 해당하는 무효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무효예요. 그래서 이제 이 제이 매수인이 그냥 단순히 제일 매매가 이루어졌고 이 제일 매수인에게 돈, 어, 팔았다. 이거 단순히 그 정도만 안다고 적극 가담이라고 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았, 이미 그 어떤 제일 매수인에게 팔았는 그 부동산을 알면서도 나에게 달아, 나에게 팔아라 라고 막 신청을 하고 그것을 적, 진짜로 매매 계약으로 다시 이루었을 때, 예, 제이 매수인이 그렇게 했을 때, 예, 그렇게 했을 때를 적극 가담으로 봅니다. 그랬을 때는 반사회 질서라고, 어, 저기 인정되어서 무효가 되는 거죠. 제이 매수인이 취득한 소유권 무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매수인이 소유권을 가져와야 하는 상황이고요. 제일 매수인이 소유권을 가져와야 하는데도 그렇지만 제이 매수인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직접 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일 매수인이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이 매수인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직접 청구할 수 없어요. 그래서 법에서는 채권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일 매수인에게 채무자를 대위하여, 대신하여 이런 뜻입니다. 채무자, 매도인을 대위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 부분을 어, 전문 용어로는 채권자 대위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채권자에게 채권자 대위권이 있어서 어, 제이 매수인에게 직접 말소를 청구할 수는 없지만 채무자를 대위하여 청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제도가 있으니까 이런 채권자 대, 제, 대위권 이런 용어라든지 음, 뭐 이중매매의 뜻이라든지, 그리고 이중매매가 어, 언제 사회질서에 해당되는 어떤 케이스에 그 반사회질서에 해당하는 무효사유가 되는지 그 케이스랑 이런 거를 알아두는 것이 이중매매에서는 그 내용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민법 네 번째 시간 반사회질서 이중매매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